개판 났다, 개판 났어.
이야, 이거 어떻게 해요?
아유. 그러니까 그게 지금 10일 안 치운 게 이거야.
썩었다, 썩었어.
계속 떨어지는 거야.
뭐 어떻게 해, 이거를.
아이.
저게 한 2년 전에 다 썼는데 저걸.
그러니까.
기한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아, 미안해.
와, 아작이 났네, 아작이 났어. 아니, 왜냐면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저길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어차피 여름에는 안 나가니까 여기를.
이거 언제 이거를.
저거 이끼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저 칫솔로 하면 돼. 칫솔로 하면 돼.
칫솔이요?
예전에 군대에서 칫솔로 치약으로 해가지고 원래 그
미싱?
그때 혹시 다녀오셨어요?
대대장님 오시고 이러면은 거기다가 많이 닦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근데 처음엔 웃자고 얘기한 건데 진짜 어떻게 하냐 그거까지.
우리보다 군대를 더 잘 추억하고 있으니까.
그거 되게 디테일한
미싱을 어떻게 알아?
아우. 아유 씨.
아유. 보긴 이쁜데 이게.
아우 씨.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잠깐만. 저는 답이 없다. 1년을 박아두고 이제 쓰네. 와.
뭐? 아, 그래. 나 저거 왜 안 해놨어. 에어건이지, 저거.
아, 저런 게 또 집에 있을.
아, 왜냐면은 주택사를 하면은 이걸 매번 사람을 불러서 뭐 고칠 수가 없어.
저거 있어야 돼. 저거 진짜 있어야 돼요.
진짜 스케일이.
어, 요렇게. 좋았어. 아, 좋았어. 아, 뭐야 이거.
충전?
충전해야지.
아니, 충전.
아, 배터리 안 해놨어?
뭐야? 충전기 따로 사는 거였어? 아니, 배터리가 왜 안 들어있지?
너 옵션에서 추가 안 했나 보다 그거.
아, 그랬나?
옵션에 무조건 있어.
어쩐지 싸더라. 이거 하면 딱인데 저거.
저 배터리 없으면 아무 무용지물인데.